어서요. 빨리 산모 받아주세요.
산부인과 분만실 앞.
여보, 괜찮아?
현우야, 우리 이혼해.
애 막 낳고 무슨 정신 나간 소리야?
동서, 어서 병실로 가자. 무슨 일이든 나중에 천천히 얘기해.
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?
내가 산후도우미 꼭 써야 한다고 그렇게 말했잖아. 당신 엄마가 와서 산후조리 도와주는 순간 우리 바로 이혼이야.
당신 출산 준비할 때부터 우리 엄마가 얼마나 잘해주셨는데 뭐가 불만이야? 형수도 엄마한테 산후조리 받았잖아. 돈 주고 쓰는 산후도우미보다 백 배는 낫지. 안 그래, 형?
그럼 당연하지.
당신은 당신 엄마가 날 돌보러 온다고 생각해. 천만에 네 자식 돌보러 오는 거지.
시어머니의 산후조리 도움을 거부하는 이유가 있었으니
여보, 의사가 준 관장약 좀 넣어줘.
뭐 하는 거야?
소희가 관장약 써야 한다고 해서요.
아니, 남자가 그런 걸 어떻게 해? 어서 엄마 줘.
괜찮아요. 제가 할게요.
됐어. 엄마가 하면 돼. 넌 빨리 들어가서 쉬어.
네, 그럼 그렇게 해주세요.
어머니, 그냥 민수 씨가 하게 해주세요.
여자끼리 뭐가 불편해? 남자가 하는 게 더 이상하지? 이렇게 꽁꽁 싸매고 있으면 내가 어떻게 넣어줘? 여자끼리 뭘 그렇게 부끄러워해? 자, 어서.
며느리는 극심한 수치심을 느낄 수밖에 없었는데
겨우 애기 재웠네. 여보, 저녁 때 애기 보채는 바람에 제대로 못 먹었어. 라면 하나만 끓여줄래?
엄마, 소희 라면 좀 끓여주세요.
열 시 넘었어. 어머님은 왜 깨우는 거야?
무슨 일이야?
소희가 배고프대요.
괜찮아요, 어머니. 민수 씨가 해주면 되는데.
내일 출근해야 하는 사람한테 무슨 소리야? 앞으로 배고프면 그냥 엄마 부르면 돼. 하나도 안 귀찮으니까.
그럼 나 먼저 들어가서 쉴게, 여보.
이게 과연 남편의 역할일까요?
당신 정말 대단해. 엄마한테 할 일 싹 다 떠넘기더니 나는 받을 고생, 겪을 고통 하나도 빠짐없이 다 겪었는데.
집안일이야 누가 하든 똑같은 거 아니야? 엄마가 괜찮다는데 뭐가 문제야?
그렇게 어머님이 다 하실 거면 도련님은 그냥 없어도 되는 거 아니에요?
어? 애기 바지가 왜 이렇게 짧아? 지난달에 산 거 아니었나?
아가야, 우리 이거 먹자. 당신 애 옷이라도 한번 갈아입혀봤으면 얼마나 빨리 크는지 알 텐데?
잠깐 하는 순간 그때.
무슨 일이야? 손등이 빨갛게 부어올랐잖아.
여보, 빨리 병원 가자. 지금 당장 처치해야 될 것 같아.
나 저녁에 친구들이랑 중요한 약속 있어. 엄마랑 다녀와.
아들, 넌 네 일해. 소희야, 엄마가 같이 갈게.
그럼 전 먼저 갈게요.
박민수, 너 지금 이 문 나가는 순간 나랑 이혼이야. 진심이라고.
남자는 자기만의 인간관계가 있어야지. 무슨 일 있으면 엄마가 도와주면 되는 거 아니야?
어머니가 이 사람 평생 대신할 수 있으세요? 이 사람은 제 남편이고 아이 아빠예요. 상관없는 남이 아니라고요. 어머니가 무슨 자격으로 대신하는 거예요?
뭐, 부모가 도와주려는데 오히려 잘못했다는 거야?
당신 정신 차리고 당신이 진짜 아빠 자격이 있는지 스스로 생각해봐. 나 먼저 병원 갈게.
네 형수 말이 백 번 맞아. 너가 해야 할 일, 너가 져야 할 책임을 절대 다른 사람한테 떠넘기면 안 되는 거야.
형, 내가 아무것도 모르는데 잘못해서 망칠까봐 그게 무서워.
태어날 때부터 다 아는 사람이 어디 있어? 모르면 배우면 되잖아. 내가 임신했을 때 어머니 안 계셨을 때도 당신 얼마나 잘했어.
여자에게 진짜 필요한 건 남편이고 아이 아빠예요. 피곤할 때 의지할 수 있고 손잡고 평생을 함께 갈 반려자가 필요한 거라고요. 남편의 존재는 누구도 대신할 수 없다고.
미안해, 정말 미안해. 여보, 지금 당장 엄마한테 전화해서 안 오셔도 된다고 말씀드릴게.
동서 좀 챙겨줘. 잠깐 동생한테 갔다 올게.
형님, 정말 고맙습니다.
뭐가 고마워. 나도 다 겪어본 일이야. 서로 도와주는 게 당연하지.
여러분, 오늘 이야기가 공감되셨나요? 구독과 좋아요, 댓글 부탁드립니다.